안녕하세요, 매직코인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밑에 하단 링크 보시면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정보도 공유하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나누시면서 안전한 재테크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블라드 테네브 로빈후드 최고 경영자가 도지코인이 앞으로 인터넷의 대표 통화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밝혀서 화제인데요. 뉴욕 포스트에 따르면 테네브는 도지코인의 거래 수수료가 다른 결제업체에 비해 상당히 저렴하다면서 거래 검증 시간과 규모 제한 같은 몇 가지 단점을 개선할 경우 대표 통화 수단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테네브는 도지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거래 수수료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테네브는 도지코인이 거의 없다고 생각해도 무방할 정도로 저렴한 거래 수수료를 자랑한다면서 비자 같은 주요 결제 업체와 비교했을 때 수수료가 일에서 삼 퍼센트에 불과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저렴한 거래 수수료에 비해 블록 타임으로 알려진 거래 검증 시간이 상당히 길다면서 도지코인 개발자들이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전했는데요. 실제로 도지코인이 초당 사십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하는 반면 비자는 약 육만 오천 개의 transaction을 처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를 두고 테네브는 다행히 이 문제는 도지코인 개발자들이 블록의 규모 제한만 늘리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서 앞으로 대표 통화 수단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저렴한 거래 수수료뿐만 아니라 빠른 작업 처리 속도라는 장점까지 챙겨야 한다고 진단했는데요. 테네브는 도지코인이 인플레이션을 부추길 수 있다는 일부 전문가들의 우려에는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테네브는 물론 도지코인 공급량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다르게 인플레이션을 심화시킬 수는 있겠지만 현재로서 도지코인의 인플레이션율이 미국 달러보다 한참 낮은 수준이라고 전했는데요. 이어 몇 가지 단점만 보완한다면 앞으로 인터넷상에서 대표적인 통화수단이 될 수 있을 것이라며 벌써 미국의 주요 기업들도 도지코인의 결제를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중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앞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 최대 주주가 된 이후 도지코인을 트위터 결제 옵션의 추가 방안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극장체인 에이엠씨도 기존 결제 수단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앞으로 도지코인을 통한 영화 티켓 결제를 허용할 예정이고, 에이엠씨 모바일 앱 사용자들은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활용해 최신 영화표를 결제하고 팝콘과 음료수 등 구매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도지코인으로 이런저런 호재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급상승할 것 같지만 현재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투자자분들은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하셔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로 소통하고 정보도 공유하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